전북교육, 한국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학생을 중심에 둔 더 특별한 전북교육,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전북교육, 한국의 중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전북교육은 학력신장과 책임교육을 정책 방향으로 삼아 십 대 핵심 과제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독서, 인문교육. 학력의 기초인 문해력 향상을 위해 독서 인문교육을 강화합니다. 교사와 학생이 매일 일정한 시간에 함께 책을 읽는 아침 십 분 독서를 확대하고 정서적 편안함을 주는 독서 환경 제공으로 학생이 즐겨 찾는 미래형 학교 도서관을 조성합니다. 이와 함께 학교 도서관 이용 활성화를 위한 전문 인력을 확대 배치하겠습니다. 수업 혁신. 학생의 질문과 사고력이 살아나는 탐구를 통해 깊이 있는 이해에 도달하는 개념 기반 탐구 수업. 에이아이 디지털 기반 수업을 통해 학생 맞춤형 학습을 지원하고 국제교류 콘텐츠를 다양한 교육과정에 적용하며 국내 학교와 해외 학교 간 공동 수업을 운영합니다. 고교학점제 전면 도입에 따른 학생의 과목 선택권 보장을 위해 전북 온라인 학교 및 학교 연계 온오프라인 공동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교과학습 강화. 컴퓨터 기반 초등 학생평가 시스템을 구축하여 초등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모든 학생의 배움과 성장을 위해 교과 보충 지원을 중위권 학생까지 확대합니다. 또한 중고등학생 학력 신장을 위한 학력 향상 도전학교는 더 많아집니다. 특성화고 취업. 지역의 주력 산업과 연계한 지역 특화 특성화고를 확대 운영하고 신기술 및 지역산업 중심의 특성화고 육성으로 경쟁력을 향상시키겠습니다. 또한 특성화고 취업 사관학교, 직무별 취업 맞춤반, 현장 실습 운영 개선 등 학교에서 체감할 수 있는 취업 정책을 추진하여 특성화고 취업 향상을 이끌어가겠습니다.
진로 진학. 학생, 학부모의 입시 불안을 해소하고 촘촘한 진로 진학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도내 여섯 개 지역에 진로 진학센터를 운영합니다. 특히 대입지원관과 파견교사를 배치하여 학생, 학부모가 언제든지 원하는 시간과 주제에 맞는 수요자 중심 상담을 제공합니다. 교육활동 보호. 현장의 민원 대응 체계를 촘촘히 살펴 선생님의 민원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교육활동 보호센터에서 교육활동 침해 교원뿐만 아니라 심리소진 교원까지 마음건강 회복 지원을 확대하고 교권 전담 변호사를 통해 법률 자문을 진행하여 선생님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이에스지 실천. 자연과의 공존, 사회적 책임, 윤리적 경영의 가치를 중심으로 책임 있는 환경 시민을 길러내기 위해 생태전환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먼저 차량 오부제를 시행하고 일상 속에서 철저한 에너지 절감 효율화를 실천하며 연사회 자원봉사의 날을 운영합니다. 또한 이야기가 있는 전북 천리길 생태역사 탐방을 실시해 나가겠습니다. 특수교육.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 중고등학교 특수학급을 신증설하고 특수교육을 선도적으로 이끌어갈 특수교육원 설립과 장애인식 개선에 기여할 수 있는 오케스트라단 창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 한 명의 학생도 소외되지 않는 더 특별한 전북 특수교육이 되겠습니다. 다문화 교육. 다문화 학생의 학교 적응력 및 학생의 자긍심을 키워주고자 한국어 및 부모나라 언어 교육을 확대합니다. 다섯 개 지역에 거점형 한국어 학급을 아홉 개로 확대 설치하고 특별 학급으로 전담 교원을 배치하여 중도 입국 외국인 학생을 집중 지원하겠습니다. 전북형 다국어 지원 한국어 학습 교재 및 교구를 천 명에게 보급하고 외국인 유학생 유치 또한 추진하겠습니다.
교육협력. 지역별 특성을 살린 교육발전 모델을 창출하여 지역연계 교육발전을 이뤄내겠습니다. 지역교육 현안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지역과 함께 특별 자문위원회 운영, 학부모의 건강한 교육활동 참여 등으로 지속가능한 지역교육 생태계를 구축하겠습니다. 학력 신장, 책임 교육, 희망과 변화를 만들어갑니다. 전북교육, 한국의 중심으로. 전북특별자치도교육청.